자, 4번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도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1번 문제에서도 제가 강조를 드렸죠. 4번 문제도 그런 맥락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과정들 속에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자주 보게 될 겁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하나하나 다 세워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볼까요? 8보다 작은 음이 아닌 세 정수 ABC에 대해서 양의 실수의 집합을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 fx가 주어져 있습니다. Fx가 1대1 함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 구하고 그 다음에 상수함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죠? 자, 먼저는 조건부터 체크하셔야 돼요. 8보다 작은 음이 아닌 세 정수입니다. 그 말 뜻은 0에서부터 7까지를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이겠죠. 그 다음 양의 실수의 집합을 정의역으로 한대요. <clears throat> 양의 실수의 집합을 정의역으로 한다. 세 번째, 1대1 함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 그 다음에 상수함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양의 실수라는 말은 0보다 큰 범위에서 생각하라 그 말이겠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주어져 있는 함수가 뭔가요? 이겁니다. 이걸 다이렉트로 그릴 수 있나요? 그릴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경우의 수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유리함수가 나왔기 때문에 점근선부터 체크하셔야 되겠죠. 점근선부터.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2분의 c, 그 다음 2분의 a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석대로 좀 해주셔야 됩니다. 모양을 좀 고쳐달라, 고쳐줘야 된다 이 말이겠죠. 자, fx를 보시게 되면 2x 플러스 c분의 a에다가 다시 2x 플러스 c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 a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2분의 a가 들어갈 테고 빼기, 자, 요렇게 곱한 식이 빠져야 되겠죠. 그래서 2분의 ac에 플러스 b 이렇게 될 겁니다. 되겠죠? 그러면 fx 자체가 2x 플러스 c분의 b 마이너스 2분의 ac에다가 플러스 2분의 a 되겠네요. 자, 그럼 점근선은 마이너스 2분의 c와 2분의 a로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때 얘가 뭐냐라는 거죠. 그죠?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서 얘가 뭐냐, 여기서 경우의 수가 쪼개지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보시면 요게 마이너스 2분의 c, 요게 2분의 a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2분의 c, 2분의 a, 이쪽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2분의 c, 2분의 a, 이렇게 이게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와 0일 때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 먼저 양수일 때를 생각해 보게 되면 점근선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런데 양의 실수에서만 생각하는 거예요. 0보다 큰 쪽에서만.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음수가 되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쪽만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서 양수 쪽만 생각한다라는 소리는 이렇게만 생각한다 이 말이죠. 그죠? 양수 쪽만 요거만 생각하는 겁니다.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 점근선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움직여요. 그죠? 예를 들어서 이게 점근선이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점점 그래프도 올라가겠죠. 내려오게 된다면 점점 내려오겠죠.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물론 요 x축, x는 마이너스 2분의 c도 움직일 수 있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1대1 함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1대1 함수라고 하는 것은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어떤 형태가 되더라도 이 경우 b-2분의 ac가 양수일 때고 얘는 b-2분의 ac가 음수일 때입니다. 그러면 양수일 때는 어떤 케이스가 된다 하더라도 그래프가 감소하고 있죠. 그죠? 이게 1대1 함수이기 위한 조건이죠. 그래프가 일정하게 감소하거나 증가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점근선이 고정이 안 돼 있지만 이게 막 이렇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그죠? 이렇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어떻게 움직여도 감소하고 있죠. 이 괜찮은 겁니다. 어떤 형태가 돼도. 그 다음 얘도 보세요. 음수가 된다 하더라도 어떤가요? 점근선이 움직인다 하더라도 0보다 큰 범위에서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죠. 얘도 괜찮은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음수일 때는 무조건 1대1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남은 게 뭔가요? 남은 거는 얘가 0 돼 버리는 경우입니다. 얘가 0 돼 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요게 0 돼 버리면 이게 상수함수가 되죠. 그래서 여기 지금 상수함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 쌍의 개수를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케이스가 세 가지입니다. 양수일 때, 음수일 때, 그 다음 뭐죠? b-2분의 ac가 0일 때. 이러면 상수함수가 되니까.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케이스는 양수일 때, 음수일 때 0인데 이 두 개는 1대1 함수가 되는 케이스고 이거는 상수함수가 되는 케이스죠. 그런데 이거, 이거, 이거 세 개를 다 합쳐버리면은 전체가 됩니다. 전체 경우. 그죠? 그러면 우리는 이걸 직접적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에서 상수함수가 되는 경우를 빼버리게 되면 이 두 가지 합친 케이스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상수함수가 되는 케이스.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정리해주게 되면은 2를 곱한 다음에 AC를 넘기게 되면 2b가 AC와 같아지는 케이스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되겠죠? 자, 그럼 이런 경우는 하나하나 세어보는 거죠. 뭐 A든 B든 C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요 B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순서쌍을 B, A, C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러면 자, B가 0부터 시작되겠죠? 여기 보시면 8보다 작은 음이 아닌 세 정수입니다. 0에서부터 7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B가 0 되면 A하고 C는 어떻게 돼야 되나요? 이게 0 되면 얘가 0이면 얘는 0에서부터 7까지 사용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A가 0일 때 C는 0에서부터 7까지, 그 다음 B는 여전히 0입니다. 근데 순서가 바뀔 수도 있죠. C가 0 되면 A는 아무거나 가져도 됩니다. 0에서부터 7까지 이렇게. 그럼 얘 몇 가지죠? 8가지. 얘 8가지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 8가지, 8가지. 그죠? 뭐 좀 이상한 거 없나요?
여기서 8가지 8가지가 나오지만 중복 계산되는 게 있습니다. 뭐죠? 0, 0, 여기 0인 경우, 그 다음 이쪽에서도 0, 0, 0인 경우 중복 계산됐죠. 그러니까 이게 16가지라고 하시면 안 되고 16가지에서 한 가지 빼주셔야 됩니다. 중복 계산됐으니까. 그래서 15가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되겠죠? 계속 갑니다. B가 1이에요. 그 말 뜻은 이게 2라는 소리겠죠. 이쪽이 2라는 말은 1, 2, 여기 1, 이쪽이 2가 돼야 되니까 1, 2일 수도 있고 2, 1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간단합니다. 1, 2, 1, 2, 1 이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인내심을 가지고. 자, B가 만약에 2라고 한다면 얘가 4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AC는 1, 4, 4, 1, 2, 2가 있겠죠. 그래서 1, 4, 4, 1, 2, 2 이렇게. 그 다음 3이 되면 어떻게 되죠? 얘가 6이라는 소리니까 1, 6, 6, 1, 2, 3 이렇게. 1, 6, 3, 6, 1, 그 다음에 3, 2, 3. 잠깐만요. 3이면 6이죠. 1, 6. 그 다음에 6, 1, 2, 3, 3, 2도 있죠. 그죠? 4, 3, 2, 3, 2, 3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 4가 들어가면 8이죠. 얘가 8입니다. 그러면 1, 8 되나요? 안 됩니다. 쓸 수 있는 숫자는 0에서부터 7까지입니다. 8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러면 2, 4, 4, 2 있겠죠. 그래서 4, 4, 2, 4, 2, 4 이렇게 계속 갑니다. 5가 되면 어떻게 되죠? 10이에요. 1, 10은 안 됩니다. 그죠? 2, 5, 5, 2 이렇게 5, 2, 2, 5. 그 다음 6 들어가게 되면 이쪽으로 해볼까요? 자, 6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12가 되기 때문에 1, 10이 안 되죠. 그 다음에 2, 6 가능하죠. 2, 6, 6, 2, 3, 4, 4, 3 이렇게 네 가지. 2, 6, 6, 2, 3, 4, 4, 3 이렇게 가능합니다. 계속 가야 됩니다. 그 다음 7 되게 되면 마지막이죠. 얘는 14가 되죠. 그러면 1, 14는 당연히 안 됩니다. 이쪽에 14면은 2, 7, 7, 2 두 가지가 가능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15가지에다가 2가지니까 17가지, 3가지니까 20가지, 4가지니까 24가지, 2가지, 2가지, 28가지에다가, 그죠? 4가지, 32가지, 그 다음 2가지니까 34가지가 총 나오게 되겠죠. 이게 뭐죠? 이게 상수함수가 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순서상. 그런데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지금 케이스를 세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양수인 경우와 0인 경우와 다시 양수인 경우, 음수인 경우, 0인 경우 세 가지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 했었냐면 전체에서 요걸 쏙 빼면, 그죠? 요걸 쏙 빼면 1대1 함수의 개수입니다. 그러면 전체 개수부터 알아야 되는데 전체의 개수는 <clears throat> 여기가 0에서부터 7까지 8가지, 8가지, 8가지 사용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전체 경우는 8 곱하기 8 곱하기 8이 됩니다. 이게 512가 되겠죠. 그러면 512에서 1대1 함수의 개수는 512에서 상수함수의 개수 34개를 빼주시면 돼요. 그럼 몇 가지죠? 400, 400, 다시 34를 빼게 되면 460, 70, 그죠? 470 몇 가지죠? 8가지인가요? 그러면 나오죠. 자, 그래서 1대1 함수의 개수는 478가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상수함수의 개수는 34가지고. 근데 질문이 뭐였죠? 빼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478에서 34를 빼주게 되면 결국 444가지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죠. 자, 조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걸 그냥 점근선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그어놓고 그려버리는 케이스가 아니라 여기 분자에 들어가는 이 얘의 상태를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됩니다. 얘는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는 어떤 형식으로 그려져도 양의 실수 집합에서 1대1 함수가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상수함수가 되는 경우를 전체 경우에서 빼버린다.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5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상당히 괜찮은 문제예요. 내신 문제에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만약에 나왔을 경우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유리함수. 와, 이거는 지금 이 그래프를 그리라는 이야기인가요? 그리라는 말 아닙니다. 지금 이게 전부 다 미지수죠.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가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일 때 어떤 말이 중요하죠? 이 말. 대칭이다라는 말. 지금까지 유리함수를 계속해서 풀어오면서 좀 느끼셨겠지만 유리함수에서는 대칭성이다라는 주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기울기를 보니까 1이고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이 두 직선의 교점이 점근선의 교점이 되는 겁니다. 그 정도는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은 x-15 연립을 먼저 하겠습니다. x-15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0이에요. 그럼 2x가 35가 되고 x값은 2분의 35가 되겠네요. 그럼 y값은 얼마인가요? 여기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2분의 35에서 빼기 15니까 이거 2분의 30이죠. 그럼 y값은 2분의 5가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래프를 그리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점근선을 이렇게 점근선입니다. XY축이 아니라 점근선을 그어놓고, 자, 요 점이 2분의 35, 2분의 5예요. 그죠? 그리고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겠죠. 뭐 어떻게 그려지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보겠습니다. 어떻게 그려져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자, 이때 F1부터 F34까지 더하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요걸 좀 보셔야 됩니다. 이게 2분의 35. 얘가 중요합니다. 2분의 35는 얼마냐면은 17.5죠. <clears throat> 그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F1이 여기 있다고 보겠습니다. F1, 여기가 F2, 여기가 F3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가다가 여기가 F17이다라고 보겠습니다. 되겠죠? 왜 그러냐면 이게 17.5니까 이게 F17에서 끝나야 되겠죠. 그럼 F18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어딘가에, 이쪽 어딘가에 있겠죠. F18이. 그죠? 그럼 F19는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쭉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F34가 있겠죠. 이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어떠냐면 주제가 뭐라고 했죠? 대칭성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점과 F1과 이쪽에 17개가 존재하고 이쪽에도 17개 존재하는 거 보이시나요? 문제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거죠. 이 F1 함수값과 F34는 여기 보이시는 2분의 5 y좌표니까 함수값이니까 그죠? 2분의 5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래서 이 점과 이 y좌표를 더한 다음 나누기 2를 해버리게 되면은 2분의 5로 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F1과 F34를 더해서 나누기 2를 해주게 되면 얘가 2분의 5가 된다. 그럼 2를 약분시켜주게 되면은 F1과 F34를 더하게 되면 5가 된다라는 소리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순서쌍이 몇 개 생길까요? 이쪽에 17개, 이쪽에 17개, 총 17개 생기겠죠. 그래서 F2와 이쪽에 F33, F3과 이쪽에 F32 쭉 대응되다가 F17과 여기 F18이 딱 떨어지겠죠. 그죠? 총 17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5라고 하는 애가 17개 생깁니다. 그래서 답은 85가 돼야 되겠죠. 대칭성을 물어보는 문제 중에 좀 괜찮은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정도 난이도면 내신에서도 충분히 낼 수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도 상당히 좋은 문제예요. 시험 문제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자, 보시면은 fx, gx, hx에 대해서 합성되어 있죠. 이 합성되어 있다는 소리는 얘를 여기 넣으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함수가 깔끔하네요. Y는 절대값 1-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이거와 hx가 서로 다른 양수근을 가지고 세 근의 비가 이렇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수 1을 올라가더라도 자주 보게 되는 형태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함수와 비율관계, 이 비율관계를 무조건 좌표의 비율관계로 보셔야 됩니다. 이 생각, 이 사고방식이 수일에서는 너무나 자주 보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이 그래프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제 점근선이 x는 0과 y는 1 되겠네요. 자, x는 자, 다시. 자, x, y축 이렇게 그어주고, 자, x는 0이면 이렇게 그어지겠죠. Y는 1이면 이렇게 그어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을 넣어주게 되면 1,0을 지나게끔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점근선을 그어주면, 자, 이렇게 이 정도 1 그리고 1,0 요 정도 이렇게 잡아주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 이쪽에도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근데 절대값을 씌워놨기 때문에, 그죠? X축 아랫부분이 접혀져 올라가야 되겠죠. 이 부분이 접혀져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려질 겁니다. 그죠? 자, 이때 이 직선이 지나갈 겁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기울기가 A와 B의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요. 기울기가 만약에 음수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지나가면서 교점이 3개가 나올 수 있나요? 이렇게 지나가면 절대 교점은 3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양수로 지나가야 되고 이게 내려오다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교점이 3개가 나오고 그리고 그 교점의 좌표가 양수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리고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의 비율이 1대 2대 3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자, 이 점을 알파라고 잡으면 자동 이 점은 2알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점은 x좌표가 3알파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점과 이 점과 세 점의 xy 좌표를 다 표현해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이 곡선과 이 곡선이 나와줘야 돼요. 그죠? 근데 이 곡선은 이 그대로죠. 1-x분의 1. 얘는 y는 1-x분의 1입니다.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접혀서 올라간 그래프이기 때문에 y는 x분의 1에 빼기 1이 될 겁니다. 부호가 바뀌어서. 그죠? 자, 그럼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 점의 좌표는 알파 콤마 1 빼기 알파분의 1이라고 표현이 되고 이 점은 2알파 콤마 요 위의 점이기 때문에 2알파분의 1에 빼기 1 되겠죠. 이 점은 3알파 콤마 3알파분의 1에 빼기 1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러고 난 다음에 이 알파 값만 구하면은 게임 끝이겠죠. 자, 그런데 보시면 이게 직선입니다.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서로 어떨까요? 같게 됩니다. 그걸 이용해서 알파 값을 구해내는 겁니다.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x끼리 빼면 알파죠.
알파분의 y끼리 빼면 2알파분의 1 빼기 1에다가 빼기 1 플러스 알파분의 1이 되겠네요. 이거랑 자, 여기서 이걸 빼서 구하게 되면 분모는 알파, 분자는 3알파분의 1에 빼기 1에다가 빼기 2알파분의 1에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알파는 이미 양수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약분시켜버려도 되겠죠. 자, 이쪽 먼저 정리할까요? 2알파분의 2, 2알파분의 3이 되겠죠. 이렇게 되고 빼기 2가 되겠네요. 이거는 자, 요거는 없어지겠네요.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은 사라지고 요 계산하면 얼마죠? 6알파분의 2에다가 빼기 6알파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6알파분의 1 되겠네요. 넘기고 넘겨서 2알파분의 3 플러스 6알파분의 1이 2다. 그리고 정리해주게 되면 6알파분의 10 되겠네요. 그죠? 이게 2가 됩니다. 자, 약분시키면 5가 되고 얘는 3이 되고 알파를 곱하고 2를 나눠주게 되면 결론적으로 알파 값은 6분의 5로 나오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 질문이 뭐냐면 세 근의 합입니다. 세 근이라는 말은 알파, 2알파, 3알파겠죠. 6알파의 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6알파의 값은 얼마죠? 5가 돼야 되겠죠. 답은 5가 돼야 됩니다. 자, 괜찮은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학년을 생각하더라도 괜찮고 시험 문제에서도 낼 수 있을 법한 그런 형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였죠? 근의 비는 교점의 x좌표의 비와 같다. 그러면 x좌표를 알파, 2알파, 3알파로 설정한 다음 이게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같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텝 3 문제풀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